오면 어디 싶어요?
여보세요?
여보세요?
어,
미아 씨? 오면 싶어요?
여보세요. 영빈 씨, 내가 스카이프로 다시 걸게요. 그럴까요?
Ton but, c'est de faire la même photo que ton frère?
Non, c'est pas pareil pour moi.
서울에서 파리까지 한 9,000km 나온대요.
9,000킬로.
응. 그게 어느 정도 될까? 엄청 멀겠죠? 근데 아까 뭐라고 한 거예요?
미아 씨는
파리에 오면 어디 제일 가고 싶어요?
며칠 여행 다녀올래요?
며칠?